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한국의 젊은 부자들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이신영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분이 국내 유명한 사람들도 인터뷰를 많이 했지만 국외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들을 인터뷰를 해서 국내 최초로 인터뷰를 해서 유명한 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기사를 쓰기 위해서 국내에 성공한 젊은 부자들을 백 명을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육십일 명을, 어, 육십일 명의 인터뷰 내용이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음, 이분이 백 명을 만나셨다고 했잖아요. 그 백 명의 성공한 부자들의 공통점이 있다고 해요. 그 공통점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공통점이 뭐냐면요. 공통점 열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평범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모두 평범하다. 부모의 지원을 발판으로 부를 이룬 사람이 없다. 그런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늘상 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인 거예요. 두 번째, 주변에서 시작한다. 돈을 부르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주변에서 찾았다. 그리고 세 번째, 남다른 판단 기준이 있다. 남들이 yes를 할 때 그들은 no라고 말한다. 세상에 유행이나 흐름이나, 유행이나 흐름보다는 자신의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가장 하고 싶은 것에 집중한다. 내가 잘하는 것, 그리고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그 사업 아이템을, 아이디어를 짜고 창출하고 그러면서 그것이 수익으로 창출될 수 있게끔 그렇게 사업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내 주변에서 조금 불편한 거, 그러한 것들을 거기에서 해소하기 위해서 뭐 아이디어를 짜서 창업하신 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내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를, 어, 사용해서 이용해서 그러한 것들로 사업을 하신 분도 있었고, 그러니까 주로 대부분이 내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거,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창업을 하셨어요. 네 번째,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 A는 C 또는 A는 D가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편견의 눈으로 보면 틀린 생각이지만 본질적인 관점에서 보면 당연한 것이다. 남과 다른 생각을 새로운 기회로 만든다. 우리가 어떤 상품이나 개발을 할 때 A는 B야, A는 A야, 뭐 그런 식으로 한두 가지만 그 앞에 당면한 거, 당연한 거, 익숙한 것만 보는 것이 아니고, 어, A는 D가 될 수도 있고 A는 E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다각화, 시각의 다양성, 그런 시야를 좀 넓게 보는 거죠. 그러한 생각들, 그러한 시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실패를 기회로 만든다. 실패에서 성공의 씨앗을 찾았다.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제든 역전의 기회가 온다.
어떻게 보면 여기서 뭐 한 번에 성공하신 분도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뭐 한두 번의 실패 경험을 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경험을 쌓아서 어 조금 더 넓게 확장하고 그리고 또 거기서 보완해서 정말 그 다음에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러한 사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실패가 기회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실패해서 그 지식을 얻고 배움을 얻어서 그걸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죠. 여섯 번째, 학력과 전공, 정, 전통을 중요시하지 않는다. 어, 과감히 학력과 전공, 집안 전통을 파괴하는 새로운 길을 찾았다. 배경이 아니라 실력이 성공의 본질이라는 것을 알기에 자신의 간판을 내세우지 않고 타인의 간판을 평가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사양 아이템에서 오히려 기회를 찾는다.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는 사양 아이템에서 새로운 originality를 찾는다. 시대의 흐름에 맞게 변화할 수만 있다면 사양 사업은 없다고 생각한다. 어떻게 보면 이제 틈새 시장을 말하는 거예요. 뭐 그거를 원하는 구매 고객 그런 층이 조금 좁다고 하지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틈새 시장을 어, 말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 덕질을 사업과 연결시킨다. 미치도록 사랑하는 취미, 덕질이 돈이 된다. 자신이 애착을 가지고 있는 분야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사업의 기회를 발견하기가 쉽고 좋아하는 일이기에 웬만한 시련도 버틸 수 있다. 정말 중요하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정말 열정적으로 열심히 뛰어들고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힘든 상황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바로 이것이 아닌가 싶어요. 아홉 번째, 주변 사람을 먼저 챙긴다. 자기를 낮추고 주변 사람을 띄워 성공 가능성을 높였다. 그들이 성공해야 내가 성장하고 그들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하다는 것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알고 있다. 사업을 할 때, 어, 아이템이나 그런 것이 좋으면 어느 정도 성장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마인드가 있어야지만 더 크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정말 성공, 크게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마인드가 어, 나도 내 수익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 주변 사람들을 더 많이 챙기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돈을 쓸 때도 내가 받은 거에서 사회에 환원해야 된다는 그런 의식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봉사하는 것에도 나눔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그런 부분에 대해 투자를 하고, 어, 서로 나눠서 같이 행복해지는 그러한 방법들을, 어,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크게 부자가 되신 분들을 보면. 열 번째, 돈을 제대로 쓴다. 부를 탕진하지 않으며 사회 환원에 적극적이다. 자신의 부가 자신이 나고 자란 이 사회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어려운 시절을 지내왔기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내가 바-, 번 만큼, 사회를 통해서 번 만큼 그만큼 그 이상 환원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사례들이 육십일 명의 사례들이 나오는데요. 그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성공했다기보다는, 어, 그분들의 그런 가치관, 그러한 생각들을 주-, 주요 요점으로 포인트로 해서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아이템이나 그러한 것들은 항상 변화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 아이템 무엇으로 성공했다, 뭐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서 성공했다 그런 것보다는 이 사업하신 분들의 그런 마인드랑 가치관, 그러한 것들이 어, 성공의 밑거름이 바탕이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인터뷰한 그런 내용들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분이 그 인강 많이 요즘에 정말 다양해졌잖아요. 인강이 어떤 것든 다 인강으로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 워낙 그런 부분들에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정말 성공을 하신 영단기, 공단기 그거를 회사를 차리신 대표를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요. 대학 다닐 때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정말 전액 장학금을 받지 않으면 대학을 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알바들 과외를 하루에 뭐 세네 개씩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근데 그 돈을 뭐에다 썼냐면 다 생활비로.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동생을, 어, 부양해야 되고 그런 생활비까지 다 충당을 해야 했기 때문에 그 과외비를 다 생활비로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은 정작 돈이 없어서 막 삼 일 동안 굶은 적도 있다고 해요. 그 정도로 힘들게 생활하다가 회사에 들어갔어요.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해서 수석으로 졸업하고 회사에 대기업에 들어가고 하면서 생활을 했는데 이 사람하고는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따로 나와서 투자자를 받고 열심히 노력해서 어, 그러한 이투스에서 그런 교육업체잖아요. 이투스가 정말 큰 회사잖아요. 그 회사에서 이제 병역 특례로 군 복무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교육업에 눈을 뜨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 아이템을 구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투자자를 받아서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인터뷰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어, 이 사람이 예비 창업자들에게 조언을 한다면 그 인터뷰 질문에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한 가지입니다. 단지 돈을 벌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창업하지 마세요. 정말 바꾸고 싶은 현실, 그 분노의 지점을 찾아 바꾸려는 노력을 할 때 돈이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돈을 벌기 위해 창업하지 않았는데 돈과 비즈니스가 따라왔습니다. 제가 진입, 진입한 분야는 모두 레드오션이었고 주위에서 모두 망할 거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의 말이 틀렸습니다. 이 사람의 말처럼 어떤 분야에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 그 아는 분야에서 그 분야를 관심 있고 잘 알면 어떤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런 단점을 어, 끄집어내서 그걸 가지고 이용해서 그러한 새로운 아이템으로 발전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러한 사업이 성공으로 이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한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분은 주식으로 사백억 자산가가 된 사람이에요. 청년 버핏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어, 인터뷰 내용인데요. 솔직히 주식을 가지고 <laughs> 뭐 하라고 권하고 싶진 않지만 이 사람의 그런 가치관이나 그런 생각이 너무 올바른 거예요. 너무 멋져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 분의 그런 인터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이분이 지금 재산이 사백억이 넘거든요. 그런데 이분의 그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자신은 돈 욕심이 없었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있었다고, 벌 수 있었다고 이렇게 인터뷰를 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재산은 그렇게 많지만 집도 그렇게 막 큰 집, 비싼 집이 아니고, 그리고 뭐 외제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고가의 물건을 집안에 막 가득가득 채우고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이 사람이 사치를 한 부분은 무엇냐면 한쪽 거실 벽면을 다 책으로 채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요. 한쪽 벽면이 다 책이에요. 이분이 재테크 책을 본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경영에 대한 책을 본 것도 아니고 이분이 본 거는 주로 역사, 인문 그러한 부분들을 책을 많이 봤어요. 정말 엄청나게 많은 책을 보셨는데 일 년에 백사십 권의 책을 읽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분야가 뭐냐면요. 역사책, 위인전, 사회과학, 정치 관련 그런 저서들을 읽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재테크에 관련된 거 아무것도 안 읽었어요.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런, 그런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무엇이 중요하고 그리고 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미래 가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눈이나 지혜, 그러한 것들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그러한 부분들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그 시대적으로 아니면 상황적으로 약간 뭐 테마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막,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절대로 안 샀다고 해요. 그 투자의 원칙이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의 인터뷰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사치를 하지 않아요. 몇십억을 남기는 것도 지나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여유 있게 살고 싶은 마음은 없는 건 아니죠. 그러나 여유가 넘치면 사치가 됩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돈을 벌었으니 의미 있는 곳에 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실제로 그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할 그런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혔어요. 그래서 기부 서약도 하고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또 한 말이요. 마흔 살 정도까지 투자 활동을 해볼까 고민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보다 많은 금액을 기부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사이 기회를 얻지 못하는 친구들은 어떡합니까? 빨리 값지게 쓰고 싶어요. 사회 구조 때문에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난 친구가 많습니다. 제가 그들에게 기회가 돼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분도 자신이 번 만큼 그 이상을 투자를 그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정말 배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 지금 이 세대를 이끌어갈 그런 후세대에게 그런 투자를 하기 위해서 돈을 번다는 거죠. 그러한 생각을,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성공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 사람도 그 재수생 시절에 아버지가 직장을 잃으셔서 정말 큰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한 고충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학비하고 생활비 버느라 공부 못하는, 공부를 하고 싶지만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돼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으로 열심히 돈을 벌고 투자를 하고 가치 있는 투자를 한 거죠. 투자를 해서 거기서 나는 수익을 가지고 또 투자, 그런 기부를 하고 나눔을 베풀고, 그래서 어, 더 크게 성공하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욕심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막 오를 땐 좋은데 조금 더, 더 욕심을 내려고 기다렸다가 팔아야지, 기다렸다 팔아야지 하다가 <laughs> 이게 떨어지면 또 언젠가 또 오르겠지 하다가 그러다가 계속 떨어지면 정말 <laughs> 땅을 치면서 후회하면서 이제 또 팔고 그러면서 손실을 얻게 되고 그러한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개미 투자자들이 돈을 잃게 되는 경우가 욕심을 내고 그리고 조바심 때문에 불안함 때문에 정보가 이렇게 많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개미들은, 개미 투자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과 욕심, 불안감 그러한 것들 때문에 돈을 벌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은 그런 가치 투자를 하고 가치에 대한 투자를 하고 그리고 또 그러한 욕심을 조금밖에 안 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차익을 내고 막 한 번에 큰 수익을 얻으려고 횡재를 하려고 뭐 로또 맞은 것처럼 막 그러한 횡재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만큼의 수익을 냈을 때 딱 끝내고 끝내고 했기 때문에 더 많이 복리로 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투자를 하거나 할 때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그거를 흔들림 없이 유지해가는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싶어요. 여기 또 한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이분들은요, 스테이크 아웃이라는 푸드트럭을 해서 성공한 사례예요. 근데 이분들이 체육학과를 나와서 어, 처음에는 이 푸드트럭을 한 게 아니고요. 뭐 체육학과다 보니까 스포츠용품 제조업을 했었대요. 세 분이서, 세 분이서 창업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잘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도시락 창업을 했어요. 근데 또 안 됐어요. 그리고 다른 것도 했는데 뭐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 그런 확신이나 그러한 것들이 없었고 또 돈 관리하는 것도 미숙했고 그래서 그러한 미숙한 점들 때문에 사업을 성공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런 세 번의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또 다른 거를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어떤 스테이크집 앞에 줄을 쫙 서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아, 저런 스테이크집 인기가 많으니까 그런 스테이크집을 그냥 호떡처럼 구워서 길거리에서 팔면 어떨까? 편하게 먹을 수 있-, 없을까? 꼭 유식점에 들어가서 앉아서 음, 먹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 사람이서 모아갖고 돈을 모았어요. 조금 조금씩. 그래서 육백만 원이 됐어요. 육백만 원을 가지고 그런 중고 사이트에서 그 트럭을 샀어요. 트럭을 사서 친구한테 부탁해서 그 외관 페인트 사다가 칠하고 디자인도 해달라고 해서 디자인 뭐 글씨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해서 푸드트럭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음식을 만드는 법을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티비엔에서 마스터 셰프 코리아라는 그 프로에 출연했던 그 셰프가 있었어요. 정봉현 셰프한테 메일을 보냈어요. 그분한테 메일을 보내서 정말 <laughs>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글로 눈물을 흘렸다고 그런 표현을 해요. 정말 절절하게 애정, 열정을 담아서 그렇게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분이 가르쳐 주겠다고 한 거예요. 오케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영업시간이 끝난 다음에 이분들을 스테이크 만들고 뭐 소스 만들고 그런 것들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스테이크 만드는 법을 전수를 받아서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해서 그렇게 하고요. 고기는 마장동에서 사갖고 학교 인근에 있는 카페 사장님한테 냉장고에 보관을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트럭에 이제 냉장고에 한계가 있고 하니까 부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고기를 이제 찾아가 요리를 해서 그래서 트럭을, 푸드트럭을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대박이 났어요. 정말 맛있었나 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컴플레인이 자꾸 생기죠. 사람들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막 세네 시간씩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조금 더 줄일 수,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그러면서 백 인분도, 백 인분도 뭐 삼십 분 안에 해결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자꾸 구상을 하고 개발을 하고 해서. 그래서 정말 처음에 그 육백만 원이 모은 돈이 어디냐, 어디서 났냐면 대출을 받았어요. 그것도 고금리 대출을 <laughs> 받은 돈이었어요. 그런데 그 돈을 삼 주 만에 다 갚아버렸어요. 이자까지 해서. 육백만 원 갚고 십오만 원 이자 내고 해서 다 갚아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팀원이 여섯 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 여섯 명이 나중에는 이제 계속 하나씩 더 오픈해서 각자 하나씩 맡아서 하는 걸로 계획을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상품을 브랜드화해서 좀 더 확장해가는 방향으로 계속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내가 어떤 사업을 해서 도전을 해서 실패를 했다고 해서 결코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거기서 또 배우는 게 있잖아요. 얻는 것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에 정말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도전하는데 망설이지 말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좋아하는 거, 그런 것에서 아이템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틈새 시장을 공략하면서 나만의 내가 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 아이템을 한번 구상해보고 어, 고민해보는 것도 열정적으로 도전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기회를 얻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그 이어서 뒤에 다른 분들의 성공 사례와 인터뷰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